여러분은 반복적으로 듣는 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주위의 목소리들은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저는 이러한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성경이 듣는 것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에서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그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말하는 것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듣는 데서 나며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성경에 따르면 믿음은 우리가 듣는 것에서 온다는 의미입니다. 즉, 믿음이 부족한 것은 여러분이 듣고 있지 않은 것 또는 듣지 못하는 것의 직접적인 결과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목소리들이 여러분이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을 낙담하게 하고 죄에 빠지도록 부추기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 목소리가 의지와 자아를 선택하는 것보다 쾌락을 선택하도록 의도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소리는 미디어, 기관, 그리고 심지어 오락으로 우리에게 판매됩니다. 세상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고자 하며 최소한 우리의 욕망을 추구하도록 격려합니다. 주위의 목소리들은 여러분의 육체를 돌보라고 말하지만 여러분의 영혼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에게 순간을 즐기라고 재촉하지만 여러분이 영원히 어디에서 지낼지를 결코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목소리는 이 세상의 신에 의해 조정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듣고 있는 것에 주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여러분, 주위의 콘텐츠, 음악, 대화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성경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것을 알라. 모든 사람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속히 하십시오. 여러분을 회개하고 그를 따르도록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데 속히 하십시오. 성령님을 찾고 구하여 그분의 음성이 여러분을 인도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성령님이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큰 목소리가 되시도록 기도하십시오. 그 음성이 여러분을 회개로 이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며 여러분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상기시켜 주기를 기도합니다. 성경 전반에 걸쳐 우리는 선지자들과 성경 저자들이 성령의 영감을 받아 종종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선언하는 모습을 봅니다. 저는 하나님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말씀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을 통해, 그분의 말씀을 통해, 때로는 구절이 페이지에서 뛰어오르며 여러분에게 감동을 줄 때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과 소통하십니다. 하나님은 단일한 방식으로 소통하지 않으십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주님은 회오리 바람 속에서 욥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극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존재를 알리셨습니다. 일열왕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는 엘리야가 주님을 만났을 때 불이나 지진이 아니라 조용한 작은 소리에서 그분을 만났습니다. 이는 주님의 일이 항상 극적인 계시와 동반될 필요가 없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부드럽고 평화롭고 확신에 찬 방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또 다른 방법은 우리의 영혼에 감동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이 아테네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 그의 영혼은 우상에 빠진 도시를 보며 자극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에서 실라와 디모데가 마케도니아에서 도착했을 때 바울은 성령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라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두 경우 모두 성령은 바울에게 행동하도록 부름을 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신다 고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어떻게 소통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요약하자면 하나님은 오늘날 그분의 말씀을 통해 가장 명확하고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더 많이 배울수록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음성을 더 잘 인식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주님의 음성을 명확하게 듣고 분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앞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는데 명확성을 기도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과 함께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믿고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우리의 마음에 말씀하시고 방향과 격려, 명확함을 주시며 우리의 삶에서 혼란의 구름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믿는 자들로서 우리에게 함께 말씀해 주시되 또한 개인적으로도 말씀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가족을 위한 말씀을 주시옵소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이십팔 절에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었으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지 못하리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 그 음성 안에는 생명을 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음성 안에서 저는 평화와 기쁨을 찾습니다. 주님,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데 속히 하게 하시고 회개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도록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주님의 음성을 인도와 방향을 위해 찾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는 성령이 그때에 너희에게 무엇을 말할지를 가르치시리라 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목소리가 되어 회개로 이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며 우리의 일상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상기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말씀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대한 주님의 뜻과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시옵소서. 원수의 목소리, 즉 오직 죽이고 훔치고 멸망시키기 위해 오는 목소리를 잠재워 주시옵소서. 대신 성령님이 우리를 상담하고 가르치고 인도하는 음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다. 주 예수님. 그리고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당신을 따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게 하시고 당신이 우리를 푸른 풀밭에 인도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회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합니다. 주님, 저에게 당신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혼란 속에서 당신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도록 저의 귀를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당신의 자녀로서 우리는 주님의 뜻과 우리의 삶에 대한 계획을 말씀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음악과 오락 속에 숨어 있는 원수의 목소리를 물리칩니다. 함께 우리는 그의 목소리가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가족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구하고 기다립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는 그러므로 나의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지혜 있는 사람과 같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행하는 자가 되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기적인 야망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일상에 적용하도록 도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왕이신 예수님, 당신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영원히 다스리시고 통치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